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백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구십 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열두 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구십구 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십삼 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샬롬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은 창세기 십칠 장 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일월에는 우리가 창세기를 큐티를 했고요. 어, 그리고 이월에는 마가복음을 어, 어제까지 큐티를 하게 하셨습니다. 어, 싱그러운 봄볕이 트이기 시작하는 삼월부터는 어, 다시 창세기를 허락하셔서 묵상을 어, 이어가도록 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래에게 복을 주시는 장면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아가면서 받아야 할 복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 그 복이 무엇인지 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사래에서 사라가 되는 것이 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칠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서 존귀한 아버지, 고귀한 아버지라는 뜻을 가졌던 아브람을 열국의 아버지, 즉 많은 자의 아버지라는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아브람의 뜻은 혈통에만 머무르는 이름이었다면 아브라함은 이방 사람들인 신약의 성도들까지도 포함되는 혈통적 후손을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 가시는 방대한 구원의 계보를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와서는 이제 왕녀, 나의 공주, 여주인, 영화롭다라는 이름의 뜻으로 어, 다, 자신만을 집중하는 근시안적인 이름이었던 사래의 이름을 열국의 어미라는 이름의 사라로 바꿔주십니다. 자신만을 드러나는 왕녀, 나의 공주, 여주인, 영화롭다라는 어, 이름이었을 때는 오히려 죽음을 두려워하는 남편 때문에 다른 남자에게 두 번씩이나 팔리다시피 하면서도 어, 남편의 경계를 벗어나지 않고 아내의 자리에서 역할에 순종하는 시간을 통과하다 보니 사래의 이름에서 뿜어져 나오는 왕녀의 기운과 나의 공주라는 영화로움이라는 가스도 빠지게 되는 양육과 훈련의 때가 있었습니다. 이 때를 어, 사라는 잘 버티어냈더니 하나님께서는 가슴이 벅찬 열국의 어머니가 되는 복을 주십니다. 인생의 목적이 왕녀이고 공주여서 영화를 꿈꾸던 시기에는 오히려 자식도 없고 남편의 방패막이에 불과했지만 그럴지라도 역할에 순종한 사례를 하나님께서는 잊지 않으시고 아브라함에게 일러 이름을 바꾸라고 하시고 복을 주어 평생에 희미했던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알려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육 절에서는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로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라고 했습니다. 자신을 팔아넘긴 남편일지라도 주로 섬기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남편이 남편다워 섬기고 순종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라의 믿음을 높이 평가하고 귀히 여기고 받아주셨습니다. 저는 남편이 가장의 역할을 해주지 않는다고 무시하고 원망했고 퇴근해서 집에 돌아와도 게임만 하고 있고 담배만 피러 다니고 전혀 가사일도 도와주지 않는 것에 생색이 폭발이었습니다. 집에서 놀고 먹고 빈둥거리면서 방에 누워 티비만 보고 깔깔거리다가 졸리면 <laughs> 그 자리에서 벌러덩 누워서 코를 골고 자는 모습이 너무도 꼴보기 싫어서 어느 날은 양파를 다듬다 말고 부엌칼을 그대로 들고 들어가 죽이고 싶은 마음과 엄청난 줄다리기를 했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그 당시 저는 나의 공주, 왕녀, 영화롭다는 이름을 목표로 삼고 있었던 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성공, 야망, 행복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남편이라는 존재 자체로 저는 공주가 되지 못했고 왕녀이기는커녕 돈을 벌어서 먹여 살리기까지 해야 한다는 것이 비참하고 슬픔이었습니다. 이런 저의 삶에 이르시대와 같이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의 역사가 일어난 것은 담임 목사님의 큐티 사역이었고 그 당시 저의 아이들은 중학생이었습니다. 제가 큐티를 만나지 못하고 지속적인 사례의 이름으로 살았더라면 제 아들과 딸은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큐티의 꽃이 적용이라고 해서 다양한 적용들을 했습니다. 어, 많은 적용들 중에서요. 가장 강력했던 적용은 제가 아이들에게 하나님은 아빠를 잘 도와주라고 엄마를 만나게 하셨는데 엄마가 아빠를 돕지 못했어. 아빠 탓을 하며 긴장된 분위기에서 너희들을 잘하게, 자라도록 해서 미안해. 아빠한테도 너무너무 미안하단다. 어, 라고 울면서 고백했을 때 음, 한창 사춘기였던 아들의 얼굴이 정말 구름이 걷히고 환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어, 저는 지금도 그 죄를 아이들 앞에서 서스름 없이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이고요. 어, 그리고 저의 가장 강력한 재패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하면 할수록 저는 남편에 대한 순종의 힘이 생기고 자녀들은 저를 편하게 생각하고 또 아빠를 무시하는 모습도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사래에서 사라가 되기까지의 고난이 쉽지만은 않았겠지만 끝까지 인내하고 버티면서 사래는 사라는 경계를 지켰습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께서는 아들을 낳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 왕들의 어미가 되게 하셨습니다. 가정에서 왕비 대접을 받고 싶고 남편에게는 공주 대접을 받고 싶은, 그래서 집 밖에서는 내가 이런 여자야 라는 영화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것 때문에 얼마나 전쟁을 치릅니까? 하지만 우리는 인생의 목적이 거룩이기 때문에 왕비와 공주의 자리를 기꺼이 포기하고 오히려 남편을 왕으로 섬기며 자녀를 공주와 왕자로 받아내면서 아내의 때와 엄마의 때를 버티고 인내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는 복, 즉 내 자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될 줄 믿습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키기 힘든 경계는 어디이고 무엇입니까? 여전히 왕으로 공주로 대접받고 싶은 영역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는 내 삶의 결론이 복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아들을 낳아주게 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엎드려서 어, 자신은 백 살이고 사라는 구십 세가 되었는데 어떻게 출산이 가능한지에 대해 마음속으로 생각하며 웃었습니다. 어, 이들 부부의 닮은 점이 어, 여기에 소개되고 있네요. 사라도 천사들로부터 아들을 낳는다는 소식을 듣고 부엌에서 요리를 하다가 웃었잖아요. 남편인 아브라함도 오늘 웃습니다. 웃음의 의미가 다르겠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 부부의 웃음의 동기를 아십니다. 이 부부는 이삭을 부를 때마다 내가 웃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실 때마다 웃었던 이들 부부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의 이름까지 지어주셨는데 이 이름의 뜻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로 웃음, 미소라는 뜻입니다. 칼빈 주석에서는요, 아브라함의 이 웃음을 뜻밖의 소식을 접하여 한편으로는 놀랍고 한편으로는 기뻐서 웃는 웃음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을 통해서도 사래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했다고 아브라함에 대해서 어, 말씀을 했습니다. 이 뜻밖의 소식이라는 의미에서 놀랐던 웃음은 기쁨보다는 놀람이 더 컸다는 것을 십칠 절 하반절에서 어, 보여주고 있죠. 어찌 자식을 낳을까, 어찌 출산하니요 라고 탄식과 같은 표현이었기에 하나님께서는 이 부부에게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으셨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웃음으로 답했던 아브라함과 사라의 삶의 결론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들 부부의 삶의 결론을 통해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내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는 말씀을 하시며 이 부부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을, 언약이 되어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태가 죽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한 말씀을 얻기까지는 사라가 믿어지지 않아 웃기도 하였고 아브라함 본인 역시 놀라서 우는 날이 있었습니다. 그뿐입니까? 아직 약속의 아들은 없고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이 눈앞에 떡하니 버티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뭐라고 기도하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죠.
아직까지는 언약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내년을 생각도 못하고 지금 있는 아들이나 하나님 앞에서 살면 됩니다라고 하는 아브라함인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수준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을 인정하시고 아브라함을 기다리시고 아브라함의 연약함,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연약함의 모습을 그대로 사랑하시며 이스마엘에 대한 기도를 들으시고 생육하고 번성케 하는 은혜까지 주십니다. 어, 저에게는 고난의 양날개가 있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음, 주일학교 아이들도 물어보면 이제는 다 알, 알거든요. 그것은 어, 친정엄마와 남편입니다. 이제는 남편을 품고 남편의 꼴을 보는 것이 어렵지 않은 하루하루를 어, 지금 하나님께서 살게 하셨는데, 어, 얼마 전에 올케와 통화를 하는 중에 직장 생활하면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미 제가 모셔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여기까지만이라도 모셔준 것에 대해 올케에게 고맙고 감사하고 애썼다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습니다. 그리고 고마움과 감사의 마음이 저절로 나와서 고맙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는 올케가 쉬어야 할 시간이 된 것 같았기에 저는 말씀 앞으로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 묵상하고 또 묵상했습니다. 올케와 통화를 하고 이월 이십일 주일에는 자식 시험이 최고의 시험입니다라는 설, 설교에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는 믿음의 테스트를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신다는 그 말씀에 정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을 사랑하는, 아브라함은 사랑하는 자식을 떼어내야 하는 것이 믿음의 테스트라면 저에게는 아직도 품어지지 않는 어머니와 묶여야 한다는 것으로 믿음의 테스트를 하시는 것이라는 깨달음이 생겨 담대해지기까지 <laughs> 했습니다. 그러나 월요일이 되고 화요일이 되니 그 믿음과 확신은 온데간데 없고 점점 두렵고 어, 무서워서 오금을 저려하는 저를 보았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문제를 놓고 어, 나누게 되니 아이들도 남편도 모두 오케이를 하는 것을 어, 보았습니다. 어, 또 그렇게 되니까 이것이야말로 <laughs> 내 삶의 결론이라는 생각도 어, 들었고 결국에는 어, 내 훈련이라는, 저의 훈련이라는 생각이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어, 자식 번제가 가장 간절한 예배입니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미신은 내 뜻을 위해 신의 뜻을 굴복시키는 것이지만 신앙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내 뜻을 굴복시키는 것이다라고 설교 첫 마디에 제가 완전히 깨졌습니다. 자식 번제가 가장 간절한 예배가 되는 것에서 저야말로 제가 번제로 드려지지 않아 친정 어머니가 수고하고 올케도 수고했다는 것이 인정됩니다. 부모를 온전히 품지 못하는 제 연약한 믿음의 수준에 각을 뜨시기 위해 어머니를 다시 저희 집으로 보내셔야만 하는 것은 제 삶의 결론입니다. 사라와 아브라함처럼 어, 저도 부모를 품는 믿음이 없었기에 어머니를 향해 많이 웃었습니다. 기뻐서 웃는 것이 아니라 저를 함부로 대했다고, 그리고 어머니 때문에 어린 시절 너무너무 창피했다고, 그 무시해서 웃는 썩소 아시죠? <laughs> 입꼬리를 한쪽으로 올려서 웃는 그 웃음을 지었던 저의 지난 날을 하나님은 다시 어, 회개를 시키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의 십구 절에서 너의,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라는 말씀을 통해 비록 쉽지는 않겠지만 다시 친정엄마를 모시는 시간 속에서 이삭을 낳고 기쁨으로 웃을 수 있는 거룩을 향해 가야 하는 것으로 깨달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때까지는 분명 힘겨운 시간이겠지만 이십이 절 말씀에서 저를 향한 하나님의 소망을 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심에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상처와 트라우마로 엎치락 뒤치락하는 제가 이제는 엄마를 불쌍히 여기고 애통해하며 온전히 품어내는 훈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을 어, 읽으니 음, 또다시 회개가 밀려오고 음, 저의 죄가 더 드러나는 어, 시간을 맞이합니다. 질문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을 웃게 하는 것, 울게 하는 것, 분노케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내 삶의 결론이라는 것이 인정되십니까? 만약 웃고 계시다면 웃음의 의미가 구원입니까? 행복입니까? 세 번째로는 즉각적인 순종이 복입니다. 어, 웃음으로써 어찌 어찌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과의 말씀을 마친 후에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말씀을 마치고 곧 이날 바로 집안에 있는 모든 남자들을 데려다가 할례를 행했습니다.
본인을 비롯해 한 명도 빠짐없이 모두 할례에 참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어, 대적의 공격에서 무방비 상태로 노출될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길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즉각적인 순종이었고 이 순종을 하나님께서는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건 역시도 은혜이기 때문에 순종할 수 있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복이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절 이십이 절에서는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했습니다. 어, 어제 설교를 준비하다가 올케에게 엄마를 어, 저희 집으로 모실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엄마를 모실 때는 아들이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방이 여유가 있었지만 어, 이제는 아들이 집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방이 없는 상태에서 어머니를 모셔야 합니다. 아이들도 남편도 저 역시 할례를 받는 것과 같이 포피를 베어내는 아픔과 같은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고 어떤 할례가 서로에게 상처가 되지 않는 것인지도 묵상하면서 적용해야 합니다. 감사하게도 아들과 딸은 할머니를 모시고 오는 것과 남편은 장모를 모시는 것에 대한 지지가 있었고 예배 때마다 말씀으로 저를 깨워주시고 그것도 모자라 날마다 큐티 말씀으로 죄와 상처의 포피를 베어주셨기에 엄마를 모셔야 한다는 즉각적인 순종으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승리였습니다. 여전히 두렵고 무섭지만 이 연약함을 인정하며 은혜만을 구하며 포피를 베어내는 하루하루를 살아낼 준비와 무장을 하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기억나실 때마다 어, 제가 딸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십시오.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날에 순종하십니까? 다음에 순종하십니까? 이날에 순종이 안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 포피를 베어내더라도 이루어야 할 순종은 무엇입니까? 삼월 일일 보석상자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가정을 지키는 것이 빛나는 보물을 하늘에 쌓는 것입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복적인 신앙관으로 사례로 살고 있었던 저에게 사라의 길을 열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남편을 비웃으며 엄마를 비웃으며 살았던 저에게 다시 엄마를 모셔야 하는 사건으로 찾아와 주셔서 이삭을 낳고 온전히 웃을 수 있는 기회를 사명으로 깨닫게 하신 하나님, 무디고 알아듣지 못하여 순종할 수 없는 저에게 날마다 큐티 말씀으로 주일마다 설교 말씀으로 저를 불러내시고 들리게 하셔서 즉각적인 순종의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고 언제나 승리하십니다. 믿음의 테스트를 잘 받음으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명의 길에 잘 묶여 양육받고 훈련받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모두가 이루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 알고 잘 버티고 견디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